모공이라는 거는 나이가 들면은 좀 약간 벌어지는, 이제 뭐 그렇긴 해요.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울세라 뭐 써마지를 일 년에 한 번 한다고 하여 노화를 거스를 수 있겠어요? 이 실키 모공사 같은 경우는 정말 한 땀 한 땀 정교하게 아주 가는 니들을 이용을 해서 두드러져 있는 모공의 그 벽면을 따라 가지고 바늘을 집어넣어서 약물을 침투하는 방식이에요. 열 번, 열다섯 번 하신 그 작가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자기는 원래는 안 이랬었는데 훨씬 탄력과 모공이 너무 좋아졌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Dr. Seolreim의 강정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한 번 생기면 없애기 어려운 탑 쓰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기미, 두 번째는 모공, 세 번째는 불독살. 사람들이 간혹 약간 심술보라고 말을 하긴 하죠. 얼마 전에 오신 환자분이 자기는 스물다섯 살부터 울세라와 서마, 써마지를 꾸준히 했다는 거예요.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서른다섯이 됐는데 자기 지금 너무 늙었다는 거예요. <laughs> 모공이 이렇게 벌어져 보이고 팔자가 어쩜 이렇게 어, 넓어질 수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사실 그만큼 모공이라는 거는 나이가 들면은 좀 약간 벌어지는, 이제 뭐 그렇긴 해요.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모든 걸 갖다가 우리가 늙지 않게끔 쫀쫀하게 조여주면 상관없지만, 사실 울세라 뭐 써마지를 일 년에 한 번 한다고 하여 노화를 거스를 수 있겠어요? <laughs> 그게 아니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고 요즘에 좀 문의가 늘어난 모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젊었을 때 내가 모공이 눈에 띄지 않더라도 한 이십 대 후반 되면은 모공이 눈에 띄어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모공이 신경 쓰인다, 나 이런 적이 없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십 대 후반부터는 탄력이 떨어져서 생긴 모공이 많습니다. 그렇게 벌어진 모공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중후반부터의 내가 제가 생각하는 모공 치료 같은 경우는 안티에이징, 뭐 아니면 흉터 치료 이런 부분에 훨씬 더 약간 좀 집중을 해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보통 모공 주사를 할 때 저희가 실키 모공 주사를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실키 모공주사 같은 경우는 정말 한 땀 한 땀 정교하게 아주 가는 니들을 이용을 해서 두드러져 있는 모공의 그 벽면을 따라 가지고 바늘을 집어넣어서 약물을 침투하는 방식이에요. 어, 저희 실키 모공 주사가 되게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사람들이 아프다라는 평가가 많고 수면 마취 해주세요 이러시기도 하긴 하는데, 저희 병원은 수면 마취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실키 모공 주사가 시술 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약간 두려워하니까 약물이 좀 덜 아프게 좀 약간 또 조금씩 약간 조합을 새롭게 했거든요. 그래서 덜 아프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또 약간 좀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진통제 주사라든지 진통약이라든지 그걸 병원에서 드리거든요. 너무 불안해하지 않게끔 시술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물리적인 자극하고 약물적인 자극을 주고 나면은 열적 자극을 줘서 시너지를 나타내게끔 하는 건데, 그때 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것들이 실펌 고주파 시술이거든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어, 바늘하고 유사하게 생기긴 하긴 했지만 기계에 달려 있어서 고주파 에너지를 흐르는 방법인 거거든요. 들어가면은 안에 있는 콜라겐이 좀 약간 더 잘 생성되게끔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실펌이랑 실키 모공 주사를 한 열 번, 열다섯 번 하신 그 작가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자기는 원래는 안 이랬었는데 훨씬 탄력과 모공이 너무 좋아졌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보면은 모공 같은 것도 다 똑같지가 않아요. 한쪽은 크고 한쪽은 작고 막 굉장히 사람들마다 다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치료를 하니까 그분이 아마도 저희 병원에 오래 다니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면은 남자분들도 모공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남자분들은 일반적으로 약간 남성 호르몬이라든지 막 이런 영향 때문에 여성분들과는 달리 사실 약간 좀 피지가 많아서 늘어나는 모공이 더 많아요. 남성분들의 모공 치료 같은 경우는 약간 피지를 줄이면서 모공 주사를 같이 진행을 해서 효과의 시너지를 내게끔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피지가 많으면 모공이 벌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막 모공이 늘어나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내 남자친구들 피부가 너무 깨끗해요 막 이렇게 가끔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연상연하 커플들이 와 있는데 같이 떡볶이집에 가서 떡볶이를 떨어서 먹고 있었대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기한테는 아줌마라고 그러고 막 자기 남자친구한테는 총각이라고 <laughs> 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건 사실 전체적인 느낌에서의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긴 하긴 하겠지만 남자분들이 여성분보다 노화가 좀 더 천천히 진행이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약간 좀 차이가 있긴 하긴 하겠지만 오 년에서 칠 년 정도의 노화가 늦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피부 두께 그리고 남성 호르몬 그런 것들이 좌우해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끔은 어, 젊은 사람들이 남자친구를 굳이 데려오지 않고 자기만 와서 모공 관리를 먼저 하는 게, 이런 뭐 탄력 관리를 먼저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 모공이 넓어서 하시는 가장 큰 행동이 뭔지 아세요? 먼저 코팩을 붙여봅니다. 코팩을 붙여서 코를 좀 깔끔하게 해보면 코모공이 더 넓어져 보여요. <laughs> 거기다가 또 프라이머를 또 바르는 거예요. 또 이제 그 발랐으니까 깨끗이 청소해야 되니까 피부염 생길까 봐 걱정되니까 또 거기를 또 막 파헤쳐가지고 또 세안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뭐냐면 이게 더 점점점 넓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되긴 하긴 하거든요. 너무 이제 그런 데를 막 방황하면서 다니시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생각하시는 것처럼 모공이 한 번에 막 확 줄어서 애기 피부가 되진 않아요. 그렇진 않지만 어떤 다른 것보다는 효과적으로 좀 약간 모공을 줄일 수 있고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 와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